나는 뒤처짐이 고민이야. 너무 내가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취업을 준비를 하고 싶지 않았어가지고 그래서 휴학을 선택하게 됐는데 나도 그게 2년까지 갈 줄은 몰랐어. 일단은 분야를 알아보기 위해서 되게 봉사를 많이 했고 해외여행을 좀 가고 싶어가지고 얼마 전에 일본을 다녀왔어. 중국도 갔었는데 근데 그거는 자유여행으로 간 게 아니라서 조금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. 같이 기뻐해주고 되게 고맙다고 해주고 하시는 걸 보면은 되게 보람을 느껴서 그래서 내가 이 전공을 선택하고 봉사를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. 이제는 멈출 수가 없어. <laughs> 이제는 뒤로 갈 수도 없고 이제는 달리기만 해야 할 때인 것 같아. 그래서 아주 지금 준비 운동을 열심히 하는 중이야. 내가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을 때 주위에서 해준 말이 약간 대학생일 때는 2년이 되게 커 보이는데 사회에 나오면은 뭐 2년쯤은 별거 아니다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어. 그래서 그거를 조금 마음에 새기고 뒤처지지 않았다는 생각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생각하려고 해. 민주 화이팅!
나는 요즘 내 무기력함이 고민이야. 어떤 일을 하기 전에 굉장히 하기 싫고 의욕이 안 생기는 것 같아. 약속을 갈 때도 그렇고 아니면 뭐 공부할 때나 내가 뭐 준비해야 하는 것들이 있을 때 머릿속으로는 그걸 해야 된다는 걸 아는데 그걸 하기까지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다짐하는 데까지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. 내가 피어서 그런가? 나도 약간 발등에 불 떨어진다고 하잖아. 나도 사실 용암이 떨어지면 그때 하거든. 용암 속에서 진짜 헤엄친 느낌이야, 그분처럼. 그래서 나는 내가 다시 나의 열정을 되찾았으면 좋겠어.
나는 고민이 즐겁게 살기야. 사람들이 말하기로는 지금 내 나이가 청춘이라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한 내 고민은 즐겁게 살기야. 여행을 가고 글램핑을 가고 호캉스를 하든지 이렇게 크게 크게 놀고 있어. 휴학을 하면은 백수이니까 돈을 열심히 모은 다음에 이제 남들은 개강하면은 나는 학원을 다니면서 자격증을 취득하고 일단 할 일이 다 끝나면 다시 또 열심히 놀기를 할 것 같아. 유럽을 가기 힘든 곳이니까 유럽을 가보고 싶어. 해외 축구가 많이 있으니까 그중에 스페인 쪽으로 가보고 싶어. 젊을 때 열심히 놀자.
나의 고민은 좀 게을러지고 싶은데 마음대로 안 되는 거야. 방학을 했는데 방학을 한 것 같지 않은 삶을 살고 있고 정신은 건강한데 몸이 피곤한 상태라 이게 잘 안 받쳐주더라고. 그래서 좀 게으르게 살면 몸이 회복되면서 좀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.
하는 고민이야. 좀 자야 사람이 회복이 될 것 같고 좀 무기력함을 잘 못 버티는 것 같아서 그런 걸 좀 이겨내는 방법에 대해서도 고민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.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? 과연 내가 원하는 일을 하고 살 수 있을까도 걱정이고, 그 일을 했을 때 내가 행복할 수 있을까도 걱정이고, 또 나는 한 직장에 오래 있고 싶은데 그러려면 좀 더 신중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내가 뭘 할 수 있을지를 좀 더 고민하고자 해. 지금처럼 열심히 살되 나를 보살피며 살았으면 좋겠어.
나는 심리적으로 좀 편안해졌으면 하는 게 나의 고민이야. 어떤 일을 하건 안 하건을 떠나서 항상 기본적으로 좀 불안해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. 요즘은 최근 실습 준비로도 좀 많이 불안했었고, 기말고사도 같이 있었어서 보통 좀 혼자 있는 시간을 갖거나 아니면 집에서 그냥 음료수 같은 거 마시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좀 가만히 있으려고 하는 편이야. 어딜 가건 약속이 있건 할 때 조금 많이 일찍 도착하는 편인데 그것도 내 불안에서 왔던 거거든. 좀 늦을까 봐. 그리고 늦으면 약속이 어떻게 피해가 되니까 그런 불안이 좀 강해서 좀 일찍 나는 도착하는 편이야. 최대한 좀 많이 알아보는 것도 많이 알아보고 내가 스스로가 좀 100% 준비됐다고 생각할 때 불안이 조금 없어지더라고. 그래서 그렇게 하는 편이고 최대한 자신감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편이야. 나를 좀 아끼고 준비된 사람으로 만드는 과정을 앞으로 제대로 해줬으면 좋겠어.
이 세상을 살다 보면
뭐든지 고립될 수 있습니다.
어려움을 겪고 있다면
아래 전화번호로.
연락 주세요.